인던 가실 분 오세요 빨리. 우리 혈원 중에.
열포휴 암어 걸리고 땀 미친듯이 터지던데요. 히히으 의문사의 승유.
아, 팔십 안 되시는 분들 있어요? 어, 봉고님 다른 파티인데? 봉고님 파탈해주세요. 봉고님. 한 분 이제 더 이상 없죠?
형 그래도 난 형이랑 꼬비가 제일 좋아.
이글 오빠는 갔다 왔나?
이글이?
이것도 뭐 하루에 세 번밖에 안 된다며.
어, 세 번.
이글 오빠 갔다 왔어?
이글이 너 인던이나 갈래?
나 낚시 중.
낚시 중이래. 낚시 중. 낚시 중. <laughs> 낚시 중.
진작 삼 번 같지.
진작에,
판도라에서 신나게 똑같다더니 낚시로 갔어.
진작에 갔대.
인던 가는데 이만 원 들어?
이 사람 없으니까 공개방 만들어야 되잖아.
공개방 만들면 돈 들어?
돈 드는 건 아닌데 그 입장할 때 돈 들어가거든. 이 열쇠 하나에 십만 원이야. 농구 봐.
진짜?
어.
이거 팔 수도 있어?
못 파는데 십만 원짜리란 말이야 이거.
일단 어떻게 빨리 가자. 이거 몇 분이나 걸려?
이거 한 십오 분?
아, 제 리날 모시다 입장료 방장이 정하는 건데 제 디게 모른다.
일단 내가 비공개로 하나 만들고, 공개 비공개 공개 이거 비공개 만 그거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오천 원 해면.
그래서 두 명만 오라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딴 사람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비번방을 일단 만들게 내가. 일이일이 일이일이로 만들었어. 일이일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단 내가 만들었거든. 일단 다 들어와. 일단 다 들어와봐.
어떻게 들어가?
왼쪽에 보면 알람 보기 있지. 알람 보기.
일람, 어머.
그거 클릭해봐.
어, 인던.
인던 클릭해보면 이 아무,
내 캐릭 내 친구가 접했네 싸움한다고.
하나, 두 개.
아무거나 클릭해봐. 아, 내가 초대하면, 내가 초대하면 되나 보다.
어. 어, 마법인형 인더파.
뷰티. 어, 거기 들어와. 일이일이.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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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디, 아이디 불러봐.
그, 어. 뭐야, 이거?
지금 봉고님 들어왔고, 또, 또, 너, 또, 또 한 번 아이디 좀 불러봐.
베트남 인터넷 개느림 이유.
안 보여, 이게. 파티창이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아, 너 들어와서 안 보이지? 빨리 들어와.
준비 누르면 돼?
비번, 혈성님.
혈성님.
초대 혈성님. 초대님이 거, 초대님이 거절했다는데? 혈성님, 세이프도 마을에 있어야 돼. 이거 인던 오려면.
저렇게 가면 못 깰 것 같은데.
거기 나 지금 주-, 중짜리 만들었어.
하라도, 하라고 돼 있었는데? 어, 중이네, 진짜?
어.
어, 두 명은 어떻게 해야 돼?
형 격수 네 마리는 있어야지. 중은 어렵던데.
어, 저기 글씨 보인다. 더 오실 분 있어요?
아니, 혈성님이 왜 못 들어와?
이미 세 번 갔다 온 거 아니야?
방 해체해도 열쇠 안 없어지니.
근데 방 해제해도 열, 열쇠는 안 없어지는데,
다시 광고에서 사람 모으고 해. 방을 다시 만들어요.
그럼 이거 한 번 간 걸로 깬 걸로 된단 말이야 이거. 세 번 못해. 혈성님 왜 못 들어와요? 반 게임은 이거 깬 걸로 돼. 깬 걸로 된, 돼서 안 돼. 두,
근데 어차피 세 번째 못 가잖아.
아니 다른 분들 갈 수도 있잖아. 방송 안 보고 계시나? 공개방으로 이제 바꿔야 되니까. 공개방을 다시 다 바꿨어. 이만 원씩 창고에 다 찾아왔지? 내가 육만 원 넣어놨거든?
응.
이거 열쇠 하나에 십만 원짜리야.
이거 어떻게 그러면 두 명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어. 마법인형 인던 중오세요. 이게 우리 혈원이 있으면은 그냥 비번계 만들어가지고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 없으니까 기다려야 돼. 이거
형네 보조캐릭 형네 혈액 가입해야겠다.
그러니까 가입하라니까. 자막에 그 비번 나오잖아.
응, 왔다.
어, 한 명, 어, 다 왔다.
아까 겜방을 갈 걸 그랬네.
자, 간다. 고고고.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 너는 가운데 있고, 자, 각자 자리. 혈성님, 혈성님 내비 낮아요? 낮으면 안 돼. 이거 애벌로 다 땡기세요, 이렇게. 소탑 안 붙게. 땡겨야 돼, 애벌로. 두꺼비 너는 뮨 주든지 힐 주든지. 그것만 해. 혈원이 아닌 사람도 있잖아.
응. 어, 뭐야?
스파는 안 땡겨도 돼.
눈꼬비는 벗어주고 문 돌리고 히로라고 해야지 놀지 말고 일하라고 해.
버섯까지 주고 무슨 힐까지 줘. <laughs> 뮨만 주면 되지.
미티어 없으신가 보네요.
meteor 없으면 위험해지니까. 뮨만 줘도 돼. 그리고 눈곱 뭐 많이 나오면 네가 한번 땡겨 그거 줘야 돼.
이것도 뭐, 응.
meteor로 한번.
내가?
어, 한번 땡길 타이밍 와. 저기 만화 있잖아. 만화 구슬 없으면 먹고.
누가 날 힐 줬어? 내가 했어?
네가 했겠지.
오빠가 힐을 어떻게 했어?
네가 했겠지. 네가 <laughs> 내가 내가 했겠어? 설마?
마나구슬 에볼로 치면 돼. 형 눈꼬비 장비 아예 없대.
기본 세트은 있을걸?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없어.
뭐 그것 뭐 그런 것도 없어?
꿈.
아무것도 없어.
왜 아무것도 없냐?
없으니까 없지.
신성 뭐 그런 것도 없어?
어, 아무것도 없어. 나 다 팔았잖아, 오빠.
다 벗고 있어.
어, 뭐야?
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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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힐 줘라 힐. 이거 봐. 몹을 왜 다 못 땡기지? 이거 이 폭탄 있는 거 봐봐. 폭탄. 빙형은 폭탄 이거 터치야 이거.
또 생겼어.
내가 터칠게 그냥.
다 벗고 있는지 물어봐. 내 보조 법사에 있는 거라도 줄 테니.
터쳤다. 다 벗고 있는 거 물어보래. 아무것도 없대 눈곱이. 폭탄 형님한테 달라고 그래.
이전도 안 왔어, 아직.
아 그래?
이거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일라, 이라 없어?
이거, 어, 지금 일 라운드 끝났잖아, 일 라운드.
아, 그래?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거 뭐, 여기 몹으로 못 당기는데? 여기 정리가 안 되는데?
나 무서운데?
근데 이거 보스 나올 때쯤 되면은 한 오 분 넘어가면은 몹이 한꺼번에 많이 나오거든?
응, 응, 응.
그때 이 상황 봐서 이 토네이도 폭탄 왼쪽에 있잖아.
토네이도 폭탄이 어딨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아, 어, 어.
그거 내가 터트리면 터트려.
그거 터뜨리면 어떻게 되는데? 그냥 애블로 그냥 땡기면 돼?
음, 레볼로 내가 아까 많이 때려야 되더라고. 저거 터트려가지고 그거 하면 돼.
그게 뭐야?
몹을 잡으면 돼. 근데 이쪽은 지금 다네님 있어가지고 저게 지금 전체 그게 아닐 텐데. 오른쪽이 좀 위험한데 오른쪽이 몹이 지금 남아.
이거 왜, 흑 마법 수강구 이거 뭐야? 왜 피 달아 있어, 얘? 얘 힐 줘야 돼?
힐 안 들어갈 거야. 그 몹이 쳐서 그래.
이거 피 달면 안 되는 거야?
어, 이거 깨지면 안 돼.
어.
깨지면 끝나.
아, 진짜?
어. 깨지면 십만 원 날리는 거야. 조금 문제가 없어. 내가 저쪽 한 번씩 당겨줘야겠다.
이거 변신 팔팔 변신 아니야?
팔십칠. 아니, 왼쪽은, 왼쪽은 지금 몹이 지금 그거잖아.
팔칠인가?
다 잡고 있어. 몹 못 잡아서 못 잡진 않아. 근데 오른쪽이 조금 남네.
얘 피 더 달았어.
이 정도면 깰 수 있어.
오,
조심해, 조심해. 힐 줘, 힐 줘. 눈 꼽아. 그렇지.
나 열심히 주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눈곱 힐 잘 줘, 눈곱 힐 잘 줘.
왜 이제 마법 구슬 안 나와?
마법구슬?
응.
그게 뭐야, 마법구슬이? 나온다.
어?
안녕하세요.
만화 먹어, 만화 먹어.
잠깐만. 이거.
어서오세요. 지금 정신이 없어. 어서오세요, 킹메이커님.
아이고,
깨버렸어?
어, 잘못 클릭했다.
지금, 지금 깰 때가 아닌데.
또 안 생겨?
어, 안 생길 거야.
헐.
조금 있다가 보스 나올 때 몹이 많이 나오거든.
나 에임 없는데?
만화, 만화 있잖아. 네가 먹어, 엠 없으면.
어디 있어, 만화가?
구슬 있잖아, 구슬.
아, 여기 있구나.
어.
어디 가지, 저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이버님. 어, 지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정신없어, 정신없어.
문장러시 무과금러입니다.
저분 자꾸 어디 가?
너 이거, 그거 한 meteor 쏘면 죽겠지, 너? 쏘지 마. 야, 여기 보스 위험하거든? 이거 아프거든?
나 여기 튕겨서 못 나가는데? 야, 이 문 왜 이래?
조심해야 돼.
무서워.
주, 여기 죽는 사람 생길 수 있다. 뮨, 뮨 자주 해야 된다. 너도 뮨 먹고. 지금 까야 되거든, 이렇게 지금.
이게 마지막이야?
아니야.
아니라고?
어. 왜 안 쳐지냐. 눈꼽아 이거 밑에 정리됐냐? 뮨 받고? 아, 깼, 누가, 아, 누가 깼다.
나 M도 없어, 오빠.
하염이 이거.
얘 이거 수정구 피 없는데?
잡아야 돼, 지금. 못 깨겠다, 이거. 야, 수정구 죽는다. 못 깨겠다, 이것들아!
헐 수정구 의미 없다.
M도 없다.
아, 죽겠다, 이거. 죽게 못 깬다, 이거.
근데 수정구 끝난 거야? 됐어?
아, 못 깼어.
안돼야.
헐. <laughs> 이거 맨랩이야, 다들 이거. 다굴님 맨랩이었어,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설마 못 깰 줄이야.
이런 곳이었군.
설마 못 깰 줄이야. 저도 처음이네요.
그래도 얘 나오네, 오림? 얘 뭐야?
이거? 상자는 주겠지, 못 깨도.
이 오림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무것도 안 주네.
점검 이후에 더 빡세졌네요.
빡세진 게 아니라 우리가 약한 거지. 십만 원짜리 요새 날려먹었잖아.
중을 왜 하셔서? 아리오크 잡아야 주는 거 아니에요.
하해야 되나? 아리오크 잡아야 주나 보다.